안녕하세요. 통증의 원인을 찾아 근본적인 해결하는 펜타핏 물리치료사 박묵희입니다. 자, 오늘 해볼 주제는 하지 신경 스트레칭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저번 시간에는 상체 신경 스트레칭에 대해서 하나씩 해봤는데요. 자, 오늘은 하체도 저리거나 갑자기 힘이 빠지거나 창백해지거나 통증이 있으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이 신경이 되게 짧아지거나 근육 때문에 눌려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 부분을 스트레칭 하시면서 조금 조금씩 신경을 늘리게 되면 굉장히 통증에서 이렇게 벗어날 수가 있고 저린 느낌도 사라지고 힘이 갑자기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하는 이런 하체에 연결되어 있는 신경들을 전체적으로 한번 늘리는 것을 저와 같이 한번 따라해 보시면 효과를 좀 느끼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운동을 하시다가 좀 너무 저리거나 너무 통증이 더 심해지시거나 너무 이렇게 감각이 이상해지신 분들은 너무 억지로 따라하지 마시고 가볍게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통증 느껴지시는 분들은 병원에 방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로 이 엉덩이 뒤쪽을 지나가는 좌골신경을 늘려볼 거예요. 좌골신경을 한번 누워서 한번 늘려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한번 천장을 보시고 바로 누워주신 상태에서 허리는 바닥에 붙여주세요. 그리고 손으로 깍지를 끼면서 한쪽 다리를 감싸 쥐어 주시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무릎을 쭉 끝까지 뻗어보세요. 그리고 발끝도 한번 당겨 보시면 이 뒷다리 쪽이랑 발끝 쪽이 스트레칭 되면서 약간 찌릿찌릿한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그게 신경이 늘어나는 느낌이거든요. 그 정도로 해서 10초 정도 스트레칭 해주시고 10초가 지나셨으면 반대쪽 다리도 깍지를 껴서 잡고 발끝 당기시면서 신경을 스트레칭 해주시는 거예요. 좌골신경을 이런 식으로 늘려주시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다 하셨으면 이제 왔다 갔다 움직이셔도 괜찮거든요. 이렇게 아까처럼 깍지 껴서 잡으시고 발끝 당기면서 이렇게 쭉 무릎을 최대한 뻗어보세요. 그럼 더 찌릿찌릿한 느낌 드실 거예요. 다시 힘 풀었다가 다시 무릎을 최대한 펴주시면서 발끝 쭉 당기시고 왔다 갔다 10번을 반복하시는 거예요. 쭉 당기시고 무릎 펴시면서 쭉 무릎을 최대한 끝까지 펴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쭉쭉쭉 늘려주세요. 네, 반대쪽도 10번 해볼게요.
약간 찌릿찌릿한 느낌 들 때까지 늘려주시면 됩니다. 그렇다고 너무 무리해서 하지 마세요. 네, 잘 따라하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수건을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발끝을 이렇게 당겨주세요. 그 상태에서 무릎을 최대한 핀 상태에서 발끝을 몸쪽으로 살짝 돌려주세요. 이렇게 틀어주시면 됩니다. 그 상태에서 바깥쪽에서 안쪽 방향으로 쭉 스트레칭 하시면서 동일하게 허리는 딱 붙이셔야 돼요. 10초 정도 늘려볼게요. 그러면 더 찌릿찌릿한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그래서 신경을 최대한 늘려주세요. 좌골신경에 지나가는 경골신경이랑 비골신경이 있어요. 약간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돌리셔야지 그 부분까지 같이 스트레칭이 됩니다. 이 바깥쪽을 신경이 지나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쭉 10초 정도 있어주세요. 반대쪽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잡으시고 발끝 안쪽으로 넣어주시고 최대한 허리는 떨어지지 않게 허리는 바닥에 딱 붙인 상태에서 10초 정도 다시 늘려주세요. 되는 범위까지 최대한 늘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이 허벅지 안쪽을 지나가는 폐쇄신경이라는 신경이 있어요. 하체에. 그 부분을 좀 늘려볼게요. 옆모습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발바닥을 이렇게 맞닿게 이렇게 자세를 취해주세요. 그리고 뒤꿈치를 몸쪽으로 최대한 당겨주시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손으로 이 발을 딱 잡아주세요. 허리는 최대한 펴준 상태에서 무릎은 최대한 바닥에 붙이려고 노력을 하시면서 앞쪽으로 기울여 주세요. 이 상태에서 10초 정도 다시 한번 늘려주세요. 그럼 안쪽 허벅지에 있는 근육이 늘어나시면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 근육과 신경이 늘어난다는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이때 주의할 점은 허리가 이렇게 말리는 게 아니고 허리를 최대한 펴주시면서 앞쪽을 누르시게 되면 이제 안쪽 허벅지에 있는 폐쇄신경 그 부분이 이렇게 늘어나게 되는 겁니다. 좋습니다. 이번에는 한번 엎드려서 누워서 허벅지 앞쪽을 지나는 대퇴신경을 늘려볼 거예요. 엎드린 상태에서 이렇게 발끝을 한번 당겨 보세요. 그 상태에서 고개를 살짝 들어주세요. 그 상태에서 최대한 손으로 힘을 주면서 발끝을 끝까지 한번 당겨보세요. 허벅지 앞쪽이 늘어나면서 대퇴 앞쪽에 있는 대퇴신경이 늘어납니다. 10초 정도 늘려주세요.
네, 잘하셨을 거예요. 반대쪽도 한번 해볼게요. 발끝 잡고 고개 들어주시고 쭉 스트레칭 해주세요. 이때 무릎이 너무 벌어지지 않게 무릎은 이렇게 모아준다고 생각하시면서 하시면 더 효과가 좋습니다. 쭉 스트레칭 해주세요. 최대한 손으로 힘을 주면서 당겨주시면 됩니다. 네. 자, 이번에는 의자에 앉아서도 한번 스트레칭을 해볼게요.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 발끝을 이렇게 들어준 상태에서 이렇게 무릎을 펴주고 계세요. 그 상태에서 고개를 앞쪽으로 숙이면서 발끝을 쭉 뻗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10번 반복을 해주세요. 그러면 이제 뒤쪽에 있는 신경이 자꾸자꾸 늘어나게 됩니다. 이렇게 잡고 하셔도 돼요. 반대쪽도 다시 잡고 고개 들었다가 뒤쪽에 있는 좌골신경이 늘어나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또 한번 늘려볼 건데요. 발끝을 이렇게 의자 위에 올려주세요. 그리고 허리를 피시고 발끝을 살짝 안쪽으로 돌려주시고 발끝 당긴 상태에서 기울이시면서 고개 숙이시면서 쭉 스트레칭을 하시면 또 찌릿찌릿 하실 거예요. 이것도 10초 정도 늘려주세요. 발끝을 약간 안쪽으로 넣어주셔야 돼요. 반대쪽도 발끝을 약간 안쪽으로 넣어주시고 발끝 당겨준 상태에서 고개 숙이시면서 허리는 펴주시면서 스트레칭을 10초 정도 해주세요. 네, 좋습니다. 이렇게 제가 알려드린 이렇게 좌골신경, 대퇴신경, 비골신경, 경골신경, 폐쇄신경까지 이 정도만 이렇게 스트레칭을 해주셔도 이 다리 전체적으로 저린 느낌이 많이 좋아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누구나 조금씩 다 짧아져 있거든요. 현대인들은 오랫동안 좌식생활을 하면서 짧아져 있기 때문에 이걸 하루에 한 번씩만 반복을 하셔도 다리의 저린 느낌 되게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꼭 따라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외에도 더 궁금한 사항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저희 무료 OT 체험 프로그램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강남역 5번 출구에서 좀 한번 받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